자, 마지막 백 번 문제입니다. Not Q가 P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조건 P는 not Q의 충분 조건이 되겠죠? 그죠? 그리고 R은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니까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죠. 그죠? 그러니까 P이면 not Q이고 R이면 Q이구나 라는 것이 참이라고, 참이라고 했죠. 참이니까 얘 대우 또한 참이 돼야 되겠죠. 대우를 쓰면요. 얘 대우를 쓰면, 첫 번째 명제 대우를 쓰면요. Q는 not P가 되고요. 두 번째 명제에서 대우를 쓰면 not Q이면 not R이 되겠죠. 그죠? 근데 여기서 얘랑 얘랑 합치면 이렇게 쓸 수 있죠. R이면 Q라고 쓸 수가 있죠. 여기 여기서. 근데 Q이면 또 뭐라고 돼 있죠? not P라고 돼 있으니까 저희가 결론적으로 R이면 not P가 되겠구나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얘도 참이니까 이것의 이것의 대우인 P이면 not R도 역시 참이 되어야 되겠죠. 그죠? 그러니까 저희는요. 이렇게 여섯 개, 이 여섯 개의 명제가 참이라는 것을 확인했습니다. 이 상황에서 이제 백 번을 보시면 항상 참인 것을 고른 거니까 not R이면 P이다, not R이면 P이다가 이 여섯 개 중에서 존재하지 않죠. 그죠? 그러니까 일 번 역시 틀리고 이 번 P이면 R이다, P이면 R이다가 존재하지가 않죠. 얘도 역시 거, 답이 아니고요. 삼 번 Q이면 P이다. 이 여섯 개 중에서 존재하지 않죠. 답이 아니고요. 사 번 Q이면 not R이다. Q이면 not R도 없죠. 그러니까 거짓. R이면 not P이다. R이면 not P이다. 여기 존재하니까 답이 되겠네요. 그래서 백 번의 답은 오 번이다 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